여러분 안녕하세요. 문학줌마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요 앞에 보이는 예쁜 산호수 키우기에 대해서 여러분과 함께 공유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앞에 보이는 아이가 산호수고요. 잎이 너무나 예쁜 아이입니다. 요 산호수는 제가 한 11년 전에 제 가게를 오픈할 때 제 가게에서 하나 키운 적이 있는데 잎이 너무 예뻐가지고 이렇게 기르다가 보면 잎이 윤기가 반질반질하면서 참 예뻐요. 그러니까 손님들이 자꾸 인조이냐면서 계속 물어보고 만져보기도 하고 오는 손님들마다 그랬던 기억이 나네요. 그래서 이제 요즘 가게 빛이 그리 많이 안 들어와서 이제 베란다에서 기르기로 하고 하나 가지고 왔는데, 일단 산호수에 대해서 기본적인 정보를 알려드리면 산호수는 자금우과고요. 원산지는 한국, 중국, 일본, 타이완, 인도가 원산지고요. 관목형 덩굴식물이고요. 이제 보통 나무 밑에 많이 심어요. 이제 화분에 나무 종류를 화분에 심을 때 밑에 장식용으로 많이 심고요. 그다음 실내 정원에 많이 심고, 이제 밖에도 이제 정원 아래 심기는 한데 얘가 월동이 되지는 않아요. 그리고 햇빛이 너무 많이 들어도 안 좋고 약간 그늘진 곳이 좋습니다. 그래서 실내에서 기를 때는 그러니까 실내가 좀 어울리죠. 베란다나 뭐 거실에서 길러도 되고요. 특히 얘는 음식물 냄새를 맡으면 잘 자라기 때문에 거실 냉장고 위에나 올려두면은 공기 정화에도 뛰어납니다. 그리고 산호수란 이름이 이제 왜 붙어졌느냐 하면은 저기 보면은 빨간 열매가 있죠. 여기 빨간 열매. 빨간 열매가 이제 바다의 산호 중에서도 적색 산호가 으뜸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 빨간 열매가 적색 산호와 닮았다고 해서 산호수라고 한답니다. 그리고 또 꽃말은 용감 총명입니다. 정말 요 총명하게 생겼죠. 요 누구 닮아가지고 총명하게 생겼습니다. 빨간 열매가 총명하게 생겼네요. 그리고 이제 산호수는 전초를 약초로 쓰는데요. 특히 류마티스하고 타박상 이런 데 좋다고 합니다. 이제 뭐 다른 데 몇 군데 쓰이는 데도 있지만 약용으로 쓰일 때는 더 충분히 이제 검색을 하고 전문가에게 물어보시고 쓰시는 것이 좋습니다. 약용으로 쓰인다는 것만 알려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얘는 번식할 때는 요 가지 있죠. 가지를 잘라서 삽목하기도 하고 이제 분주하기도 하고 열매로 이제 번식하기도 하거든요. 번식이 잘 되는 아이예요. 키우기는 굉장히 수월하고, 흙은 모든 식물이 다 그렇습니다. 물 빠짐만 잘 되면 큰 문제가 없습니다. 얘는 물 줄 때 잎에도 이렇게 시원하게 주면은 먼지도 씻어낼 겸 아주 싱그럽게 잘 자라는 아이거든요. 그러면 오늘 산호수에 대한 정보를 여러분과 함께 공유해 드릴 거예요. 요거를 이제 방에 스킨답서스하고 같이 걸어놓고 키우려고 하는데 그 이제 모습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방에 이렇게 걸어두고 기르면 여기에 덩굴이 밑으로 내려와서 예쁘게 자라고요. 그리고 요걸 나중에 어느 정도 이제 요 바란스를 맞추어서 잘라서 삽목하면 되고요. 요렇게 이제 나중에 이게 풍성하니까 갈라서 두 개로 나눠서 심어도 되고요. 요거 스킨답서스하고 참 잘 어울리죠. 스킨답서스도 참 많이 자랐어요. 이렇게 계속 자라고 있고요. 또 밑에 보면은 또 많이 자라고 있고요. 덜렁덜렁 덜렁덜렁 덜렁 자라고 있고, 여기도 이제 좀 있으면은 또 밑에 잘라줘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렇게 해서 이렇게 이제 산호수하고 또 집안에 이렇게 실내에서 기르고 있습니다. 나중에 번식하고 할 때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